4시 50분 출발 갑시다.
지리산 트레킹 시작합니다.
시작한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건강하게 잘 갔다 오자.
잘 갔다 오자.
남원 가서 니네 이렇게 내가 촬영하고 있잖아? 사람들이 니네 유명한 유튜버인 줄 안다? <laughs> 구독자 50명. <laughs> 아니다, 53명이다.
오, 3명 늘었어?
한 명이 수동하잖아.
우리는 전라북도 남원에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막 이제 전라북도 남원시에 도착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남원이고요. 저희가
오늘 갈 곳은 이제 주천면에서 시작해가지고 운봉읍까지 한 15km 정도 걸을 예정이고요. 네. 거기 이제 가는 동안 6개 마을을 거칠 건데 그 마을들이 이제 옛길이랑 이제 제방길로 돼 있다고 해요. 근데 이제 그 길도 노면도 잘 돼 있고 폭도 넓어서 아마 이제 걷기도 좋을 거예요.
정치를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제 느낄 수 있도록 잘 담아가면서 걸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날씨도 남원 오니까 되게 화창하고 좋네요. 오늘 하루 종일 날씨 이랬으면 좋겠어요.
근데 날씨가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좋아요. 지금 아주 지금 시원하고 바람도 잘 불고 한번 잘 걸어보겠습니다.
아, 시원하고, 그러니까. 화이팅!
화이팅!
그리고 몇 년 전에 크게 한번 물난리를 겪었기 때문에 대비를.
아, 그래서 그때 좀 대비를 해놨구나. 그러면은 그 이후에 공사를 많이 했겠네요? 남원에 있는 추어탕 맛집이라고 해서 부산집에 와봤습니다. 갑시다. 야, 둘레길 막걸리.
잼피 같은 거 향신료 넣은가 산치 잼피?
예.
그 저쪽에 있어. 그거 조금씩 넣어.
이건 좀 넣어야겠다. 예. 이건 어때?
아, 맛있다.
끝내주지. 남원. <laughs>
네?
어?
남원 하면 추어탕이지.
뭔가,
남원 추어탕.
우리 첫 끼 오늘
오, 맛있다.
어때? 국물.
맛있어.
끝내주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치킨이야, 치킨.
진짜로. 미꾸라지 좋아하네.
일단 주천 안내센터 왔고 들어가서 우리 저기 도장 찍는 거 있으면 한번 찍자.
그래.
스탬프.
블록도 지금 하나에 10,000원이래.
둘레길 스탬프. 그래? 야, 하지 말까?
<laughs> 지금 휴관인가? 휴관 아니네?
오늘 토요일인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둘레길 혹시 그 스탬프 찍는 거 여기서 하는 건가요?
예, 스탬프북이요?
아, 네. 아, 이게 돈을 내는 거구나.
예.
하자, 이거.
몇 권이나 드릴까요?
개인당 하나씩인가요?
예.
예, 그럼 세 개 주시겠어요?
네.
저희가 그럼 여기서 사서 운봉 가가지고 거기서 도장 받으면 되나요?
네. 예. 그렇죠. 예, 중간에.
네.
구간 스태프는 주천 운봉 구간 여기 찍는 거야?
좋아요. 여기 개미정지 가서 한번 찍고.
응.
제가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네네.
네. 지금 운봉으로 가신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운봉을 순방향이라 그러고 이렇게 거꾸로 도면 역방향이라 그래요. 그러면 저기 나무 토막 하나 보이시죠?
아, 예.
저기 제가 안내목이에요. 이정목이라고.
아, 네.
저기 쟤는 이름은 벅수예요.
벅수.
벅수. 가슴이 벅차다 할 때 벅수.
아, 네네.
예, 저기 제 이름이 벅수인데 벅수의 빨간색 날개를 따라가 순방향.
아, 순방향 빨간색.
예, 순방향 빨간색.
빨간색.
예, 역방향은 검정색을 따라가고.
아, 예.
아.
네. 구나.
거기가 개미정지야, 계곡이.
네네.
거기서 스탬프 찍고 저 산꼭대기 그냥 올라가셔야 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
예.
해발 500 저기가.
예.
예, 저기가 2.5km예요.
예.
저 2.5km 저기 꼭대기만 올라가면 운봉 인월까지는 해발이 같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해발 500에 저렇게 큰 데는 없어요.
고지대구나.
쭉 가다 보면 운봉 인월까지 거진 그냥 들이야.
경치 좋겠네요, 거기 가면.
아, 좋지.
아, 오케이.
저기만 올라가면.
운봉이 되게 고지대에 있구나.
저기는 에어컨 없는 동네예요. 저기는.
예.
좋다.
비가 조금씩 오긴 하는데, 일단은 설명을 잘 들었으니 가봅시다.
응. 화이팅!
이 정도만 와도 괜찮은 거야.
이 정도는
<clears throat> 저 하늘에 지금 먹구름 좀 봐라. <laughs> 아, 근데 저거 너무 멋있지 않냐? 지리산 둘레길 저 뭐야?
중간, 와.
아, 너무 좋다. 아, 자연, 이 공기.
저기,
아, 시작이야, 이제. 우리 첫 코스 첫 구간. 시작이라고.
아.
자, 이제 시작이다. 갑시다.
가자, 고고! 가자.
운봉까지 화이팅!
가자. 태민이 아주 트레킹 딱 전문가처럼 자세를 취했네. 그 모자 하나 매다니까 더 전문가적인 포스가 느껴지는데?
가자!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laughs> 아니,
아, 벌써 대박이야?
재밌지?
우리, 와, 서울에서 산 타는 거랑 느낌이 다, 와, 장난 아니야.
우! 아, 씨, 수영하고 싶다. 물 진짜 깨끗하네.
그러니까. 근데 물살 조심해.
여긴 1코스 개미정지라는 곳이고요. 여기 스탬프가 있다고 해서 스탬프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응. 트레킹인 줄 알았는데 트레킹이 아니었어요. 그냥 산 타는 거야. 와.
아, 왜 그래? 트레킹인데.
비 오는 날 산 타는 거야 그냥. 아.
그냥 계속 오르막이네.
처음에만 이게.
오케이. 죽이네, 죽여. 태민아, 아까 뭐 파이팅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뭐 반달곰 날까봐 무섭다고.
아니 갑자기 지리산 반달곰 출연할 수도 있다고 써있길래. 아.
자, 비 오고 좋습니다.
자, 우리 48번 코스가 없어가지고 너무 언제 나오냐 했는데 49랑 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더 행복해.
구령치. 여기서부터 이제 평지거든요. 와.
야, 근데 오르막이 진짜 개빡세다.
내가 앞에서 감독이 길잡이하고 하느라고 더
어?
맞아. 되게
고생했지.
어.
믿음직하게 잘 왔어. 비도 오는데.
그래, 고생 많았다.
그 팻말을 현수막을 두 번이나 봤잖아 오면서.
현수막을. 그럼.
그치.
그래서 이게 긴장 이제 거기에 이제 신경이 쏠리다 보니까
진짜 나오나 봐. 뭐가 있나 봐.
긴장되지.
힘든 게 조금 반감돼서 오히려 나았어.
<laughs>
왜냐면 그런 생각 9시 왔으면 너무 힘들어.
가자.
그래도 빗소리 너무 좋다.
자, 이제부터 이제 평지니까 좀 힘차게 가보자.
자유롭게 가자.
그래, 가자. 화이팅!
화이팅!
가방 포장한 거 멋있다.
안 미끄러지네.
저 위에 뭐야?
더 가볼까?
어. 어. 여기 무슨 마을이야?
몰라.
태민이 알잖아. 아까 무슨 마을을 지나간 다음에 네가.
아, 6개 마을.
그러니까
6개의 마을 중에 하나야. <laughs>
야, 진짜 웬만한 그 등산 한 코스 뛰고 <laughs> 뛰고 왔어 내가.
야, 진짜 <laughs> 장난 아니야.
어?
1코스 주천에서 운봉 가는 코스에서 여기 아니면 밥 먹을 데가 없대요. 여기서 꼭 드셔야 돼요, 밥.
예.
어. 감사합니다.
저희 맛있게 먹을 거예요. 우리 뭐 먹지 근데?
뭐 먹지?
여기 다 트레킹 오신 분들이 많네. 식당 아주, 그러니까 <laughs> 식당 아주 멋있는데?
아, 뭔가 여기 뭔가 영화 촬영 장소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거기 앉자. 저기 앉자. 여기 시원하게 보이는데.
빵빵해.
그래도 네가 이거 좀 한 잔씩 따라줘.
술 안 먹으니까.
고생했으니까. 응.
다시 또 먹고 시작해야지 또.
응. 근데 이제 힘든 거 없으니까.
또 시작해야지. 이제 완전 다 노는 코스야.
응.
그냥 우리 그냥 대화하면서 그냥 천천히 걸어가면 되는 코스?
와, 근데 응. 48, 40, 49?
어.
그 코스가 진짜 최고 힘들었어.
그치. 김태민은 거기다가 이제 곰 나온다고 막 긴장까지 하고.
아, 응.
<laughs> 긴장하고 힘들고.
근데 거기,
<laughs> 어.
아, 근데 현수막에 그렇게 두 번이나 써 있어서 난 불안한경 나올까봐.
짠하자, 태민아. 커버. 아무튼 우리 고생했다.
야, 우리 고생했다.
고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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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또 가야지.
응.
이렇게
형님, 저희 라면 들어갔죠?
네, 기다리세요.
넵.
끓고 있잖아.
넵.
기다려. 뭘 물어봐.
아니, 혹시나 한 번씩 진짜. 와, 야, 이거 파전에 홍합 들어갔다.
응?
홍합이 들어갔다고.
홍어?
응.
야, 이 동네에서 식당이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응? 너 아줌마가 너 나가라고 하면 나가야 돼.
응.
<laughs> 그러니까 조용히 하고 먹어.
응. 미안합니다.
술 안 마시면 막 그거라도 해야지.
죄송합니다.
근데 네가 형 아니냐?
응.
아, 맞네. 씨발, 내가 제일 형인데.
태민이 형. 태민이 형 이런 빨리빨리 해야지, 태민이 형.
와.
태민이 형.
존나 웃겨.
아, 근데 홍춘이는,
빨리빨리 부탁해요.
정권이 시대가 변하니까 태민이가 형이 됐어.
응.
계산한 게 뭐냐면 그 막 중간중간에 계곡도 가고 놀고 막 술도 마시고 약간 중간에 쉬고 커피도 마시고 이런 걸 생각해서 6시쯤 도착하는 걸로 생각했는데 우리가 여기까지 너무 빨리 왔잖아.
응.
응.
위험하니까 일단은.
그치.
그래가지고 이제 가는 길은 맘만 먹으면 솔직히 말하면 셋이서 맘만 먹으면 30분이면 가. 그러니까 여유를 가지라고.
응. 나는 괜찮아.
그러면 중간에 밥집은 없고 커피숍 같은 건 있어? 커피 마실,
없을까? 그러니까 물어보자고 이따가
몰라.
아.
찾아봐.
사장님한테.
자, 친구들 고생했어. 한 잔씩 더 먹자. 응.
알겠어, 태민이 형.
태민이 형 감사해요.
아, 친구들, 왜 그래?
<laughs>
태민이 형.
태민이 형 생일 지나갖고 태민이 형 됐어.
어, 그래. 동생 많이 먹고.
아, 그래.
응, 응.
그래. 많이 따라줬네.
아, 많이 먹으라고. 말이 짧다.
아주, 아주 좋아요.
응,
자, 그런 거 그냥 재미로 한 말이고, 아무튼 비 오고 이래서 니네 다 위험에 처하면 안 되니까 내가 우리 그때 옛날에 트레킹 하기로 했을 때 우리 서로 역할 정한 거 기억 안 나? 내가 안전 담당이잖아.
응, 응.
홍진이가 길잡이고. 그래서 태민이 네가 가방에다가 그때 막 과자, 초콜릿 막 이런 거 잔뜩 싸왔었어. 근데 그게 막 한 2년째 가방에 있어가지고 막 썩고 그랬었잖아. <laughs> 기억나지? 너 저 가방 싸기 전에 거기에 바닥에 2년째 막 떡된 거 막 과자 있고 그랬잖아.
맞아. 응.
네가 그거 담당해가지고.
야, 이야.
어?
와.
이게 200년 된 나무래. 200년 된 나무. 야, 여기서 기 한번 받자. 한 번씩 안어.
주천면 보호수네.
그래.
가서 한 번씩 안어.
나 안아줘.
안 해. 각자 안어.
어?
나무를 안어.
나무를?
에너지 받고. 야, 씨야, 대박이다.
아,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이만해.
대박이다, 진짜.
좀 기운 받은 것 같아. 좋아. 아, 존나 시원해. 아, 진짜. 아, 대박.
와, 개 시원하게. 와, 역시 형진이가 남자야. 와.
야, 존나 개운해.
너는 <laughs> 밑에 통신병. 야, 계곡 시원하게 하니까 너무 좋다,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트레킹 하려고 왔어요, 서울에서.
예, 아이고 예쁜 양반들만 왔네.
예.
<laughs>
아, 이건 뭐예요?
<laughs> 예, 예.
여기 뭐 키우시는 거예요?
저런 요런 건 들게.
아, 들깨구나, 저게.
아, 깨예요?
예, 예. <laughs>
들기름 먹고 싶다.
날 더운데 건강 유의하세요.
네.
네.
예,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진짜 trekker들 같아.
어, 느낌 있어?
아, 진짜? 느낌?
그리고 그 모자를 뒤로 그렇게 하니까 진짜 소다큐로 해서 모자 하나 맞출까?
어?
아, 좋지.
구찌로.
요런 걸로.
모자랑 이런 기능성 티.
이거 티 하나 맞출까? 알았어. 이제 소다큐 트레킹 다큐멘터리 진짜다.
너무 귀여운데?
찐 오리지널.
맨날 <laughs> 등산만 가다가.
그치. 이게
아, 바람도 선선하니 지금 딱 좋다. 아까 산 올라갈 때는.
야, 니네 계곡 들어갔다 와가지고 완전 시원해지지 않았냐? 몸?
진짜 시원해.
그지? 야, 저거 구름 내려앉은 거 봐라.
그러니까 구름이 산에 걸친 거 아니야?
응.
아, 근데 비도 그치고 이제
지금 오늘 진짜 축복받았다.
그니까.
하나도 안 더워. 너무 시원해.
야, 잘 남아 먹자, 지금. 다 이만큼씩 먹을 수 있어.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지리산 최고.
먹어봐. 조금씩 먹어봐. 어떤지.
와.
물 더 넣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맛있어. 와, 지금
와, 여기서 카페.
야,
서어순마을 끝나니까 있는데? 산산마을에?
그니까.
남원에서 처음 봤어, 여기.
슈퍼 한 번 못 봤는데 카페가 있네?
문 열었나?
늘파인?
그래도 이렇게 걷고, 어? 커피 딱 한 잔 마시니까 너무 좋다.
극락.
그러니까.
딱 먹고 마무리 운봉까지 딱 화이팅 하자.
홍춘아, 몇 킬로 남았어 이제?
우리 한 3.6km?
3.6킬로?
좀만 가면 돼.
좋네.
커피도 마셨고, 자, 마무리 달려볼까?
3, 40분? 아, 좋다. 얼른 민박집 가서 삼겹살 먹고 싶다.
나도.
저녁 맛있게 먹어야지. 근데 마을 걷는 게 확실히 재밌긴 하다.
응.
저기네 버스 정류장.
아, 오늘의 목적지 운봉읍 도착.
너의 목적지지?
아,
주천부터 운봉까지 14.7km
운봉까지. 고생했다.
성공했다.
봐봐.
그래도 날씨가 많이 도와줬다.
맞아.
맞아, 날씨 너무 시원해 여기 이 동네.
아, 시원해서.
대박이야. 아쉽지만 태민이는 여기서
응.
태천이는 여기서 보내줍시다.
보내줘야지. 네.
인사합시다, 태천이.
저는 이제 서울로.
우리 오늘 먹을 거 여기 우리
아, 이 집이야?
저희 민박집입니다 여기가.
좋아.
네.
갑시다.
파란 대문.
사장님. 구수하네.
안녕하세요.
만원.
네.
안녕하세요.
그쪽으로 가.
네?
저리로. 그래 어디로 오셔서 일찍 왔어?
네.
네, 저희 새벽부터 걸어가지고.
아침 일찍 나와서.
음이 막 무시랑 많이 사왔네.
예. 어디, 방 어디로?
여기다 놔, 여기다 놔.
여기요?
응.
예.
여기서 고기 꽂아.
아, 예.
아, 여기서 먹으면 돼요, 우리?
예. 아, 좋네.
아유.
아, 너무 좋은데?
응?
네.
오.
안 좋아도 그냥 하루 저녁 주무시고 가.
아, 너무 좋아요. 여기서 꺼먹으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응, 응.
<laughs>
요 방은 아 저그저 양, 응, 아래채로 가서 난, 아 몸체도 있는데 그거요.
방은 어떤? 방은 어디예요? 예.
응, 응, 응.
여기요? 여기? 아, 예.
에어컨도 있고 그래 그거.
아, 예.
아.
잘 쓸게요.
여기 불 켜고 들어가.
좋네요. 예.
쓰리빠 여기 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학생들이요?
아니요. 직장인들이에요.
네.
예.
학생들 같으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좋다. 아, 좋네요.
안 좋아도 그냥 하루 저녁 주무시고 가.
아, 어렸을 때 시골집 온 것 같고 너무 좋아요.
정겨운 냄새 나요.
아, 좋네요. 잘 쓸게요, 사장님. 저희 그러면 저기다가 저녁 차려주시는 거죠? 저희.
응, 거기서 잡사. 모두 꿀 때 거기서 잡수더라고.
예. 예, 거기서 먹을게요, 저희.
수건 드릴까? 이거 흙이라 아니라.
아니야. 양말 원래 이래요.
<laughs> 진짜.
아, 그래?
예, 예.
원래 이런 양말이 있대요. 그래서 저도 왜 저런 양말을 왜 신고 다니는지.
오메. 오.
그거 봐, 저 양말 버려라.
흙이 아니에요.
일단 떠놓을게요.
어우, 진짜.
자.
근데?
오, 옛날에 시골 할머니
할.
할머니 집 같아요.
댁 같아요. <laughs> 되게 좋네요.
할머니 집.
여기다가도 넣고 그래.
예, 예, 그게 다예요, 저희.
네.
상추가 안 좋으니까 그게 이해하고 잡사이.
예. 아, 괜찮아요.
아, 예, 아유.
비가 와서
예. 예.
예, 아유, 상추가 비싸다는데.
내가 또 여기 나물 줄게 이제 또.
네. 아, 역시 지리산 나물이네.
반찬 진짜 많네.
어. 자, 이렇게 우리가 얘기해두면 할머니가 이렇게 다 준비해 주시는 시스템이에요. 네.
택시로 갖고 오라면 갖고 와.
아, 예.
지리산 흑돼지인가?
어. 맞아. 지리산 흑돼지야.
야,
고기가 진짜 맛있거든요.
진짜 맛있겠다, 이거.
아, 경치 보면서, 지리산 보면서. 아, 짠. 고생했다.
고생했다.
야, 지리산 흑돼지. 기름장에다가 딱 찍어가지고. 먹어보자. 대박이다.
음, 딱 좋다. 배추가 없네.
어떠지?
음, 음,
기름장에다가 여기 김치에다 한번 먹어볼까? 김치. 여기다 좀 쓸게.
음,
김치에다가 흑돼지를 넣고. 아,
음.
김치 진짜 맛있다.
나도 상추
이렇게.
한 거야, 할머니가.
전라도 쌈장. 음, 음,
맛있지? 근데 할머니 혼자서 이거 하시는 거 되게 고생이지 않아요? 어떻게, 할머니 이거 어떻게 하다가 이거 하신 거예요, 근데 처음에?
그럼 처음에 한 15년 됐어.
네. <clears throat> 아, 그래요?
음, 음,
그때 둘레길 시장 이제 나는 둘레길인지도 몰랐어. 그 여자분들이 할머니 어디 잘 없어요. 아, 우리 집은 안 좋아도 그러면 갑시다. 비가 부슬부슬 오네.
음, 음,
내가 그냥 잡을 해줄게. 아, 그래서 이제 밥을 그냥 내가 김치하고 해드릴게 잡수고 가시더라고. 아우, 나 돈 안 받을라요. 아니, 나 돈 안 받아. 나 새끼들께 공대라고 안 받을라요. 길 받으라고 갈릅시다. 그랬어.
음. 아, 네.
어서 오셔.
아니, 저 맛있어요. 고기가 고기 남원
예, 거의 뭐 고기 맛있습니다.
네.
고기 삼겹살이 진짜 맛있다.
아, 여기가 이게 딱 시스템이 좋구나.
여기는 삼겹살이 다 흑돼지인가 보네요. 그쵸?
싸네.
예.
지리산 흑돼지 유명하지 않아?
예.
이거 된장.
고기가 진짜 맛있어.
아, 싼드려. 예. 예. 아유,
가 손님 없으면 이거로
맛있어요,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예.
남은 고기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예, 감사합니다. 기사님이 오셔가지고 고기 갖다 주시고 여기 와서 지금 민심으로 식사하고 가시. <laughs>
야생의 그 시골의 그
야생? <laughs>
아니 맨날 도시에만 있으니까 서울에만 있으니까.
어. 아니 저기 삼겹살 먹으면서 저 앞에 지리산이 보이는 게 대박인데?
그래. 운치 있어.
그치, 운치가 있네.
좀 선비 같아. 고기 꺼먹는 선비.
어. 아, 그래?
할머니 너무 친절하셔.
어.
대박이에요. 여기
인동 할머니 민박.
네, 남원 운봉면에 운봉읍인가? 운봉면 삼산마을에 그 인동 할머니 마을 민박입니다.
운봉읍의 삼산마을.
최고예요. 내일 더 얘기할게요.
많이 놀러 왔으면 좋겠다.
그럼 여기
근데 지리산 트레킹은 알게 되면 진짜 대박 날걸?
많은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진짜 자연을 만끽하러 오는데 충분히 느꼈어요, 오늘.
여기는 그 인위적인 게 하나도 없어. 그치? 아유, 감사합니다.
바람 부자 바람 부자.
예. 전라도 김치. 전라도 묵은지.
아, 맛있게 생겼다.
너무 맛있어서 한 번 더 달라고 했잖아.
맞아.
뭐 또 다 꺼서 먹어야지. 전라도 김치 이거 팔아야 돼, 이거. 응? 불판 진짜 좋다, 이거. 예, 그때 한 번 해줬는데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저요?
예.
그 위에 또 그 아가씨가 또 무엇이 틀어져서 안 해.
아유, 그 아가씨는 괜찮은데 이 사람이 틀어져가지고 모르겠어요.
왜? 왜 틀어져?
후회하고 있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매달리면 그냥 해야지. 안 매달리도 그냥 아이고 나는 무시가 좋아.
그러니까 그때 그 어?
참 나 해야지.
했어야지.
그 놓치면 안 돼. 때를 놓치면.
그쵸. 때 놓치면 이게 축가잖아요.
이제 안 어려워.
때를 놓치면 안 돼. 그러니까.
하나.
내가 제 때를 잘 모르겠어.
그 뭐 게리지 마, 게리지 마.
지났어.
게리면 못 써.
게리지 마.
어디든지 게리면 안 돼. 그냥 서로 맞춰가면서 넘거라 남거라 하고
예.
예.
잘난 치만 하면 괜찮아.
예, 저도 그런 여자 만나서 이제
그러니까.
여기는 잘난 치고 막 거만하고 도도하고 남자 무시하고 그런 사람 많아요.
예.
그렇지. 무시만 하면 돼.
아, 지금. 그리고 헤어지자 소리만 하면 괜찮아. 지금.
네.
그리고 헤어지자 우리도 아이고 우리가 어떻게 맨날 사랑인가 그냥
예, 저희가 싹 치울게요. 네. 야, 저녁 맛있게 먹고 산책하니까 개 좋다.
어, 너무 좋다.
뭐지 여기?
이 빨래
빨래터야? 진짜 빨래 해도 되겠는데?
그렇게 생겼어. 생긴 게.
아,
아,
남원 진짜 자주 오자.
너무 좋은데?
어.
아, 대박이다, 진짜. 정신이 말짱해.
응, 진짜?
맛있게 밥 먹고, 저희 이제 씻고 이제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이제 자는 건 나. 네, 이제 푹 자자. 지금 몇 시야? 10시네.
10시.
푹 잡시다.
예, 여기 너무 좋네요.
오늘 잘 자요.
내일 또 화이팅 해야지.
오케이.